안녕하세요 여러분, 재테크하는 남자 청년군입니다. 자, 오늘 지수가 많이 빠졌어요. 음, 타격을 좀 입었습니다. 자, 또 개미분들만 또 고군분투하고 있어요. 오늘 또 사조 이천억을 샀더라고요. 기관이 냅다 한 이조 몇천억 팔고 외국인도 뭐 일조 구천억인가 이 정도 팔았더라고요. 이제 오늘은 청년군도 멘탈 관리를 잘 못했어요. 어, 뇌동매매로 종목 두 개를 팔 생각이 없었는데 그걸 냅다 팔아버리고 그 중에 하나는 또 최저점에 팔았어요. 오늘 기준으로 해서. 뭐 돈 잃었다고 뭐 한강 생각하시고 그런 분들 안 계시죠? 뭐 그런 분들은 진짜 절대 주식하면 안 돼요. 돈보다 목숨이 훨씬 중요합니다. 자, 오늘은 저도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빵 이만 원치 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대짜 하나 사가지고 엄청 먹었습니다. 자, 우선 글로비스에서 어제 분명히 플러스 칠백사십만 원이었잖아요. 자, 오늘 이백삼십만 원 마이너스가 됐어요. 이 종목에서만 구백칠십만 원 날라갔어요. 다른 종목은 이거보다 더 빠진 것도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뭐 원래 팔 마음이 없었던 예, 그 유니드, 이 친구도 되게 재무는 괜찮거든요. 사실 뭐 사업 구조, 사업분 자체가 막 선만 박는 쪽은 아니라서 그렇긴 하지만 되게 재무도 튼튼한 회사인데, 엠에스도 세계적인 일 위고, 옵트론텍도 그 뭐야 테슬라에 이제 납품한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사실은 아씨 여차해도 안 팔아야지라고 <laughs> 했는데 이거 두 개 눈 떠보니까 팔았더라고요. 근데 뭐 이 정도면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하락장이 오면 좀 어떻게 할까 미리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도 생각을 미리 한번 해보세요. 뭐 얼마가 되면은 다 손절을 하겠다라던가 한 몇 프로 빠지면 손절을 하겠다. 이거 가만히 넋놓고 있다가 그냥 막 불현듯 막 빠지는데 이거 매도하는 거 정말 쉽지 않거든요. 어, 폭락할 때는 또 호가창도 비어요. 내가 뭐 한 이 퍼센트 빠졌을 때 던져야지라고 했는데 이 퍼센트에 다 못 던져요. 내가 다 팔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빠질 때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쪼록 어, 그 오늘 좀 손실 보신 분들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요. 뭐 우리는 또 주식을 one two day 할 거 아니니까 어, 오늘 사, 오늘 손실 나시는 분들 꼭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